운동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차이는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난대요. 최근에 하이록스 대회에 남편을 응원하러 갔어요. 하이록스는 요즘 되게 핫한 운동인데 일 킬로미터를 뛴 후 하나의 운동을 수행하는 패턴을 여덟 번 반복하는 거예요. 대회장에서 풍기는 땀냄새와 열기 덕분에 저도 막 열정이 생기더라고요. 무엇보다 저는 이런 경기는 프로들만 출전하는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아빠와 아들, 엄마와 딸이 함께 출전하거나 부부나 친구들이 함께 독려하면서 완주하는 모습이 정말 많더라고요. 일상 속에서 틈틈이 운동을 쌓아온 사람들이 그 단합력으로 경기장을 채운 장면이 참 멋있고 감동적이기까지 하더라고요. 자연스럽게 저도 돌아보게 됐어요. 매일을 특별하게 살고 싶다고 하면서도 정작 내 몸을 위해서는 용기를 내지 못했더라고요. 그래서 도전하기로 했습니다. 대단한 기록을 세우기보다는 끝까지만 완주하겠다는 목표로 해보려고 해요. 이제 육 개월 남았다고 생각하니까 막연했던 목표가 해볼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운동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삶을 활력 있게 살아가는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은 운동하시나요? 앞으로 준비하는 과정도 그 안에서 느끼는 것들도 여러분들께 하나씩 공유해 볼게요.